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무엇이간데 하늘의 그 하나님, 그분의 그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함께 기뻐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반열로 아버지 높여주십니까? 아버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 은혜에 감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아버지 당신의 백성들이 이렇게 모였으니 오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가 그 말씀 먹고 생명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네, 즐, 예, 즐거운 성탄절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와, 오늘 정말 아, 역시 성탄절은 기쁨의 날인 것 같습니다. 보통 지금 우리 주일 예배보다는 한, 아, 반은 아닌 것 같고 <laughs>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또 외부에서 이렇게 또, 어, 여러분들 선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오신 분들 계세요. 너무 감사하게 선물 받으셨어요? 아직, 아직 안 받으셨어요? 여기 한 분 남았습니다. <laughs> 예, 여기 앉아 계셔가, 앉아 계셔가지고 못 받으셨나 보다. 예, 잠깐만 일어서시죠. 예, 오늘 나오신 여섯 분 잠깐만 일어서세요. 예, 우리 축복 감사 박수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워낙에 리듬이 좋으신 분들이라 나의 모습을 보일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래가지고 안 일어서시네. <laughs> 자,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무엇인가 당신의 뜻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그 일은 그 존재가, 그 보내신 그 존재가 꼭 하나님같이 완전한 존재여야 했다. 예, 예, 병실로 배달해 드릴게요. 잠깐 계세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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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laughs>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 꼭 하나님이셔야, 하나님과 같은 능력, 하나님과 같은 존재여야만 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이렇게 완전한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직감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외에 다른 존재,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친히 당신이 이 땅에 자기의 피조물인 인간이 되셔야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말 놀라운 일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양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야 됐다는 것입니다. 껍데기만 씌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실 일이란 여러분도 다 아는 뭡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인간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함이셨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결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우리 자꾸 가끔씩 그걸 까먹어요. 내가 열심히 믿어야지. 여러분, 내가 열심히 믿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나는 불가능한 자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죄의 대가를 스스로 지불할 수 있는 사람은 없고 그 어떤 노력으로도 성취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거저 주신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공짜로 받으신 거예요. 공짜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기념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예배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무슨 예배로? 감사의 예배로. 자, 그러면 약간 주제를 달리해서 오늘 십이월 이십오일인데요. 정말 십이월 이십오일이 정말 이 예수님께서 탄생한 그날 맞는가? 뭐 아시는 분도 좀 아시겠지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탄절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조금 전에 아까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그랬죠? 자, 크리스마스라고 해요. 이 크리스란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고, 마스는 미사의 뜻이 있어요. 즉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일, 예배 드리는 날, 이런 의미죠. 성탄절은 그 단어의 의미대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그날은 실제 알려진 바가 없어요. 예수님이 언제 태어났는지. 그러므로 진짜 어떤 누구도 예수님의 탄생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인간들이 이 절기와 표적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 열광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으로 우상 삼죠. 그리고 너무도 그 우상을 그냥 보이는 것으로 우리가 잡아서 하나님보다 더 우선하거든요. 그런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메시아의 탄생 및 그 어떤 예수님에 대한 어떤 시기적이라든지 기념물 이런 것 결코 남겨놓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지금도 이스라엘 근방이나 터키 지역 이런 데 가보면 예수님의 탄생, 마리아가 기도한 것, 뭐 어떤 데, 어떤 데를 하고 전부 다 비석 세워놓고 교회 세우고, 그리고 그것을 기념하면서 신성화하고 우상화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하다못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십자가라도 잡아야 돼. <laughs> 십자가라도 잡아야 돼. 자, 그렇다면 성탄절은 어떤 이유로 오늘 십이월 이십오일로 지정하게 되었는가? 이날을 지정한 사람은 바로 다름 아닌 로마 교회였습니다. 이걸 뭐 로마 황제로 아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은 로마 교회가 맞아요. 그러므로 이날을 성탄절로 정한 로마의 시대적 배경을 우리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봉인한 즈음에 기독교가 국교가 됐거든요. 로마는 무슨 신을 믿고 있었느냐? 농경신이라는 미트라교와 태양신의 교리를 믿고 있었어요. 뭘 해요? 농경신과 태양신을 믿고 있었다. 그래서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우리가 이브라고 하는 그날까지 이 농경신인 미트라 제사 절기 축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일 태양신의 탄생일이 이어져서 아주 절정을 이루게 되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미트라 제사 절기에 이 축제가 열릴 때 뭐가 있었냐면 집집마다 밝게 불을 켜고 상록수를 장식하고 뭐 비슷하죠. 그 다음에 선물 교환하고 그 다음에 이 축제를 벌였어요. 그런데 그 축제가 굉장히 환락적이고 성적으로 문란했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기존의 미트라 축제에 뭐가 있었느냐? 어마어마한 로마의 재정적 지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로마가, 로마의 이 교회가, 기독교가 군, 공인이 딱 되자 로마로부터 이미 매, 매년 벌어지는 이 행사에 이 기독교에서, 이 교회에서 이거를 어떻게 접목시켜서 로마 정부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따로 받기는 힘들잖아. 그래서 그걸 합쳐는 어떤 의미 때문에 이 태양절을 성탄절로 삼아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보면 참 갑자기 막 이상해지죠. <laughs> 자, 왜 그러냐? 기독교의 예수님이 바로 빛으로 오셨다라는 그 성경 구절을 딱 떠가지고 이게 너희가 믿는 바로 태양신이야. 예수가 태양신이야. 다 빛으로 오셨다 그러잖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성탄절에 트리로 장식하고 선물 나눠주고 모든 사람들이 기쁨 축제를 벌이고 술 마시고 환락하고 하는 것들이 다 거기서부터 유래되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사단이 이 거룩한 성탄의 의미에 세상의 오염물로 물타기를 해버린 것 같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주체가 바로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참 좀 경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교회가 세상과 화합되어 부패해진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여러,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고 성도가 몸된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시화되고 인간이 개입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바로 부패하고 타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 자체가 뭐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인은 어디 가나 죄만 나, 나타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좀 가만히 있어라. <laughs> 오죽하면 좀 가만히 있어. 움직이면 죄가 떨어져. 그러므로 세상의 교회는 우리가 의지할 곳은 아닙니다. 물론 교회 그 자체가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이 인간에 보이는 이런 교회. 여러분 보니까 교회에 많은 시험을 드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세상의 교회는 탐욕과 자기 의를 높이기 위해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무슨 짓인들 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성탄절의 유래를 알고 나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듭니까? 갑자기 집으로 돌아가자. <laughs> 오늘 없던 거로 하자. 싫어지죠? 저도 신학교를 다니면서 기독교 역사를 공부하면서 내가 알던 그런 신비롭고 성스러운 그런 모든 규례와 규정이 다 이렇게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서로의 주장과 아니면 그 어떤 그때 환경의 어떤 그런 환경의 요인으로 인하여 결정되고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진다는 것에 많이 실망했어요, 저도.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며 모든 역사의 주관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거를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을 누가 만들었느냐 하는 방법이냐 도구에 집중하기보다는 그 모든 것의 실체이시며 주체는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이지 활용된 도, 도구라든지 그런 방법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피조물들이 아무리 타락하고 아무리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들끼리 세상을 만들어서 아방궁을 만들어 산다 할지라도 아 그래 그럼 너희들끼리 살아라 난 모른다가 아니라 그것까지도 그분의 통치권 안에 있으며 그것을 사용하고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판단하여서 저거는 세상 것이, 저게 무슨 하나님 거야. 하나님은 선이라는데 또 이건 뭐 하나님 거 맞네. 어 훌륭해. 도덕적으로도 훌륭해. 이런 구분 자체가 잘못된 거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의 역사이시며 그분께서 이루어 가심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평강과 화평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서 이렇게 전쟁과 재난과 부패와 재앙까지 죄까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이런 질문을 할 겁니다. 하나님은 완전히 선하지는 않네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과연 선하다 선하지 않다를 누가 결정합니까? 잘 아셔야 돼요. 이 세상 그 누구도 이 선과 악을 규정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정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세요. 왜? 그분이 만드셨기 때문에. 뭘로 만드셨어요? 선함으로 만드시잖아요. 보기에 좋았더라. 이게 선하더라, 완전하다, 이런 뜻이에요. 사람들의 이런 반응이 바로 아담의 죄로부터 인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담이 죄를 짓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그 이름이 왜 선악과입니까? 바로 선악의 판단을 하나님이 아닌 아담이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벗었다라고 해서 숨어버려요. 여러분, 이 벗었다라는 것은요, 아무것도 나의 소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벗었어. 그래서 우리가 가난하면 뭐라고 해요? 헐벗게 살더라, 이런 얘기 하죠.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하게 공급받아 살던, 그러니까 하나님 완전 의존적인 존재인 아담과 하와, 그들은요 스스로 소유할 필요가 없었어요. 소유하지 않아도 부족하지 않아요. 소유라는 것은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를 취하는 걸 소유한다고, 소유해요. 소유의 쟁취의 마음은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부족하지 않으면, 완전히 여러분이 만족하면, 예, 쇼핑몰은 다 망한 거예요. <laughs> 쇼핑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안 들어가. 그런데 내가 항상 늘 부족해. 여자분들 나갈 때 입을 옷이 없잖아요. 네. 항상 오늘도 안, 아, 입을 없는, 없는 옷 중에서 가장 그래도 낫다라는 거 하나씩 걸치고 나오신 거죠. <laughs> 그래서 또 쇼핑을 하는 거예요. 나는 부족해. 그것이 벗었다. 그리고 부끄러워하게 된 거고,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짓기 전에 그 아담은 그들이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창세기에 분명히 기록되고 있어요.
그러나 선악과를 먹는 순간 그들은 자기가 하나님이 되었어요. 내가 하나님 되어. 야, 너들도 하나님이 될 수 있어 그랬잖아요. 내가 하나님 되어. 스스로 이제 뭐요? 하나님이 나를 공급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공급해야 될 존재가 된 거예요. 그것을 벗었으므로 부끄러워하였다라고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고 눈이 밝아지자 어? 내게 하나도 없네. 난 가난하네. 난 벌거벗었네. 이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으로 원래 옷을 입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부하자 벗은 자가 된 거예요. 우리는 다 벗은 자입니다. 그래서 그 나중에 뭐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어라 그러시잖아요. 성경에. 이렇게 옷으로 표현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부자는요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그러나 가난하면 부끄러워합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우리는 세상의 물질, 즉 내 소유가 적음으로 부끄러워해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의지하지 못함을 부끄러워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는 것으로 여러분 진짜 부끄러워야 돼요. 왜? 쇼핑 아무리 해도 내가 안 채워져요. 나는 어떻게 돼야 되는 존재였어요? 하나님으로만 충족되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인가 자기의 소유를 만들어 그것으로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소유라는 것이에요. 그 대표적인 것을 성경은 옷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자기의 신체를 가지고 자기의 부족을 덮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옷을 통해 저마다 야, 저 사람 잘 입었어. 부자야. 야, 저 사람 수준 높다. 아, 저 사람은 수준이 낮아. 저 사람 못 사나 봐. 저기 언제적 옷인데 <laughs> 유행인 거 아직도 입고 다니. 이렇게 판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자기들의 부족이 마치 부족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뭔가 종교적으로 또 자기의 의로 옷을 입고 있는 그들을, 그 허물을 하나님께서는 복음으로, 말씀으로 벗겨버리시는 것입니다. 즉 자기의 선함이나 위선을 벗겨버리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직 그분의 공급만을 받아야 하는 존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딱 오셨을 때 사람들은 다 옷을 많이 입고 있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누구였습니까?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어요. 바리새인. 바리새인들은 종교적으로나 율법 지킴으로 자기의 죄를 가리느라고 모든 종교 옷, 의의 옷을 덕지덕지 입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너희는 회칠한 무덤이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무덤 안에는 누가, 누가 들어있나요? 무덤 안에 누가 들어있어요? 죽은 자가 들어있어요. 맞습니다. 죽은 자예요. 아담 이후에 모든 자는 죄로 인하여 다 죽은 자일 뿐인 것입니다. 죽은 자에게 금관 씌우고 금옷 입힌다고 해서 그가 산자 되는 것 아니에요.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공급이 끊긴 그들은 뭐라고 그러냐? 그건 죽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죄로 다 죽어버린 이 세상에 유일한 산자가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산자를 성경은 의인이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는데 함께 읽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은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할렐루야. 자, 그 소식은요, 한밤중 들판에서 양떼와 함께 있는 양치들에게, 양치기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졌다. 여러분, 이것의 의미는 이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는데, 그 하나는 예수님은 이 세상 속에 자기 양떼를 인도하는 누구로 오세요? 선한 목자로 오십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은 이 세상의 죄를 대속하여 드려질 어린 양으로 오십니다. 그러므로 어린 양의 탄생에 누가 가장 먼저 와야 되는 거 맞아요? 어, 누가 먼저 와요? 예? 누가 먼저 와요? 예, 양주인이 올 거예요. <laughs> 양치기가 먼저 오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예, 양에 태어날 때 이 목자들이 제일 먼저 달려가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또한 앞으로 그는 목자가 되어 세상 속에 자기 양들을 찾아가시고 그리고 인도해 내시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목자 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십일 절, 십이 절 읽어주세요. 시작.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태어나 구유에 누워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표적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하필 그것이 왜 표적이라고 할까요? 구유는 어떤 것입니까? 가축에게 먹이를 주는 일종의 먹이 그릇이에요. 쉽게 말해 예수님은 태어나셔서 어디에 누우셨습니까? 말밥통에 누우신 거예요. 말밥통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후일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모두가 배불리 먹은 후에 야, 저분이 정말 구세주인가 보다 하고 사람들이 막 모여듭니다. 그 배부름을 자기들 채워준 그 사람을 쫓기 위하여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자, 내 살이 떡이래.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 오셨어요? 네. <laughs> 떡그릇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하찮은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한 가지 이야기로 일관성 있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떡으로 사람들 하여금 먹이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바로 우리들에게. 그러므로 그분은 탄생하셔서 떡으로 누우신 것이 바로 생명의 떡입니다. 죄로 인해 죽은 이 세상의 시체들 속에 유일한 산자로 오셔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의 사망 대신 그 생명으로 값을 지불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생명의 사망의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오직 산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실질적인 우리가 육신의 죽음 가지고 죽음이다 하지만 하나님이 봤을 때 우리는 뭐야? 죽, 이미 죽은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먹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어 바로 생명으로 먹는 것을 예표로 보여주고 계신 거죠. 육신이 음식물로 먹어 건강해지듯이 죽은 내가 예수의 영으로 인해 생명으로 살아나게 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그림책으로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보기에 예수님의 탄생이 연약하고 초라하게 오셨지만 하나님의 뜻은 약하고 초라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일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며 창조 후에 인간의 죄로 인하여 받아야 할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강력하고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알리는 천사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초라하게 무더기 입은 한 천사가 이런 것 좀 알아봐 줄래 나온 것이 아니라 온 천군 천사가 하늘에 가득하게 모여서 마치 파노라마 같이, 마치 쓰리디 극장 같이 온 천하의 천군 천사가 모여서 이 땅의 소식을, 하늘의 그 영광의 소식, 하늘의 평화의 소식을 울려드렸던 거예요. 그 찬양은 하늘을 울리고 그 모습은 환희와 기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 의미와 뜻은 우리가 보이는 것과는 정반대인 것이었어요. 그러므로 천사들은 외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함께 외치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실제로 일어났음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렇게 과거에 일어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그냥 오고 끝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모여서 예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내 의지적 결단이 아니라 뭐라고 했습니까? 아까? 완전하신 그 예수님의 희생 아니었으면 나 같은 죄인은 이곳에 절대 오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 생명 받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낮은 모습으로 오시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죠. 그 뜻이 바로 뭐냐? 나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은 일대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마치 나와 한 일대일로 마치 이 모든 세상 사람들 다 무시하고 나만 사랑하시는 것 같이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밀한 음성, 나의 아픈 모든 것까지도 다 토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입을 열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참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말씀 의미를 보고 우리가 나가겠습니다. 자, 거기 보면은 그 뜻은, 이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은 모든 자에게 임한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뭐라고 나옵니까? 땅에서는 하나님이 아멘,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람도 있나요? 예, 있습니다. 택함 받지 못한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우리가 쉽게 보면 그냥 아, 만민을 우리가 하는구나. 물론 예수님의 죄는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하십니다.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하세요. 그러나 거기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죄사함의 생명을 받는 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여러분 기뻐하는 자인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얼마나 기뻐요. 예? 그냥 아무나 그냥 제비 뽑아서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태중 전부터 아시고 창세전에 나의 생명책에 나의 이름이 이미 기록돼 있었고 하나님은 그 모든 계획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당신이 오셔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사건이 오늘 나에게 일어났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은 모두가 기뻐하며 환락을 즐기는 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 즉 택한 백성들에게 기쁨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바로 여러분들이 이 기쁨의 날의 주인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